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가하겠습니다. 어, 성경 주석가 가운데 매튜 헨리라고 하는 성경 주석, 자기 이름을 내서 성경 주석을 쓰신 분도 계시고 쓰신 분이 계시는데, 그 매튜 헨리가 어느 밤길을 가다가 강도를 만나서 지갑을 빼앗겼답니다. 그래서 들어와가지고 쓴 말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늘 도둑을 맞았지만 십이 년 동안 아무 일 없도록 보호해 주신 것을 감사하고, 지갑을 빼앗기긴 했지만 내 생명은 빼앗기지 않아서 감사하고, 도둑 맞은 자가 되었지만 내가 도둑이 되지 않은 것을 감사합니다. 이렇게 고백했다는 거예요. 사실 우리는 감사하지 못할 일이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할 이유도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사도 바울이 말합니다. 누가 너를 구별하였느냐? 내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뭐가 있느냐? 네가 받았으면서도 왜 받지 아니한 것처럼 그렇게 자랑하느냐, 떠벌리느냐? 이 세 가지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들에게도 이 세 가지를 한번 던져보실, 이 세 가지 질문을 던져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누가 너를 구별하였느냐? 여기서 구별이라는 말은요, 헬라어로 디아크리노, 추려내다, 다르게 하다는 뜻으로 우리 사람들을 죄악 가운데서 추려냈다, 구별됐다, 성별되다, 거룩하게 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어, 나는 죄인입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죄인입니다. 근데 당신은 죄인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좀 기분 나쁘겠죠. 나는 죄인입니다. 이러면 여러분도 그래, 나도 죄인입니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데, 나는 죄인입니다. 그래, 맞아, 너는 죄인이야. 이러면 이게 교만에서 나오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나는 죄인이지, 죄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서 씻김받았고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나는 구원받았습니다. 이렇게 사는 거예요. 이게 구별되는 삶. 난 다시는 죄짓지 않겠습니다. 다시는 하나님 떠나지 않겠습니다. 거룩하게 구별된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이게 디아크리노의 의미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누가 너를 남달리 구별하였느냐, 이 말의 의미는 나는 거룩한데 너는 더럽다는 거야.
나는 교인인데 넌 교회 안 다니니까 너는 추하다는 거예요. 너는 세상과 똑같다는 거예요. 이건 교만에서 나오는 말이라는 거예요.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고 그러고, 교만 누가 잘하죠? 마귀가 잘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하다 불러주시는 것이지, 내가 스스로, 여러분들 스스로 나는 거룩하니 너는 죄인이야, 너는 악, 악한 사람이야, 나는 그런 죄를 도둑질 안 했으니까, 나는 뭐 살인죄 안 지었으니까, 나는 다른 사람 미워하지 않으니까, 나는 의인인데 너는 죄인이야, 이런 말 하는 것 자체가 판단하는 것이고 교만에서 나오는 것이고 악한 죄라는 거예요. 이런 분별과 판단을 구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사람은요, 잘잘못을 이렇게 분별할 수 있어요. 남자와 여자 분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서 나는 남자니까 여기 앉지만 너는 여자니까 저쪽에 앉아. 이건 판단하는 거예요. 사람을 갖다가 완전히 이거, 어, 무시하는 행위 중에 하나거든요. 그건 나쁜 거예요. 악한 거예요. 하나님이 하는 판단을 내가 하겠다는 거예요. 판단은 하나님의 영역이에요. 심판은 하나님의 영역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구별만 할 수 있을 뿐이에요. 그래서 사람이 자꾸 판단하고 너는 악해요, 그렇게 해서는 안 돼요, 뭐 이렇게 하려고 하는 게 내 속에서 나오는 죄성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유다서 일 장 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천사장 미가엘이 모세의 시체에 관하여 마귀와 다투어 변론할 때에 감히 비방하는 판결을 내리지 못하고 다만 말하되 주께서 너를 꾸짖으시기를 원하노라 하였거늘, 이렇게 되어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마귀는 <clears throat> 나쁜 놈이죠. 악한 놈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마귀와 다투어 변론할 때에도 감히 비방, 너는 나쁜 새끼야, 뭐 이런 말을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단지 하나님께서 꾸짖으시기를 원하노라 이러고 분별만 하는 거예요. 구별만 시켜내는 거예요. 천사장도 감히 비방하는 판결을 내리지 못했다고 성경이 기록하는데, 이걸 우리가 알면서도 우리는 사람을 판단하고 악하다고 그러고 뭐하다고 그러고 뭐하다고 그러고 자꾸 꾸짖고 저주하는 말에 우리는 빠지게 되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판단하시는 영역에 대해서 더 이상 그 선을 넘지 아니하는 것, 이게 성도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와 우리 고성 이 소가야 교회가 접하여져 있는 이 지역하고 좀 비슷한 점이 있습니다. 뭐 여러 문제는 다 다룰 수 없겠지만 한 가지만 다룬다라고 한다면, 고린도 교회도, 고린도가 있던 그 지역도 항구 도시라는 점이고 우리도 바다가 가깝다는 거예요.
항구 도시의 특징, 그 당시에 전쟁 지역이기도 했겠지만 노예가 있었고 매춘이 있고 무당들이 많고 소송하고 폭력과 온갖 밀수와 비리들이 많은 곳이 항구 도시 특징입니다. 어떤 목사님이 그래요. 통영은요, 통영신앙 교회가 삼백 명이 다 되어지면 교회가 참 부흥된다고 할 때에 딱 깨진대요. 분열이 일어나고 싸우고 또 다른 교회가 또 세워지고 세워지고. 그래서 삼백 명이 한계라는 거예요. 분열되면. 이런 현상은 삼척보도 또 마찬가지예요. 참 비슷하죠. 그러니까 이천 년 전이나 항구 도시의 어떤 영적 전쟁을 우리가 잘 보실 필요가 있어요. 왜 분열이 될까요? 거기서 교만에서 나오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나는 이런 사람인데, 나는 이런 것을 가졌는데 너는 뭐고? 이게 교만에서 나오는 거예요. 판단하는 겁니다. 우리도 소가야교회도 바다와 가까운 항구 도시, 이런 영적 흐름에 대해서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살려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복되게 해주셨습니다. 그것으로 그냥 감사, 거기까지. 남들 보고 남들 어떻게 하고 이런 거 신경 안 쓰셔도 돼요. 그냥 나 자신 바라보면서 주여 나는 죄인입니다. 그냥 나만 바라보는 거예요. 중국말에 이런 명언이 있습니다. 천불언자고는 지불언자고라. 하늘조차도 스스로 높다고 말하지 않으며 땅도 스스로 두껍다고 말하지 않는다. 이런 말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앞으로 하나님께서 많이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 축복하고 잘 가지고 잘 됨이 있고 좋은 생각이 많아질수록 남들 바라보기보다는 나 자신의 악한 것, 나 자신의 죄성, 나 자신의 더러움을 바라보면서 오히려 겸손해지시고 주님께 더 도움을 구하는 그런 귀한 종들 되시길 바랍니다. 또 소가야교회가 또 날로 날로 부흥이 된다라고 해도 또 우리보다 더 아픔이 있는 교회, 작은 교회들에 대해서 무시하지 아니하고 또 그 교회도 잘 되기를 축복해주고 많이 나눠줄 수 있는 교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게 성도의 모습이에요. 두 번째 질문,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라고 했어요. 다른 말로 하면 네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데 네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지 않은 게 뭐가 있느냐는 거예요. 네가 가지고 있는 생명, 네가 가지고 있는 건강, 시간, 재능, 재산, 친구, 자녀들, 모든 자원들 하나님께로부터 다 받은 선물이라는 거예요. 믿음까지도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선물, 네 힘으로 된 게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다 하나님께서 주셔서 지금까지 왔는데 네가 받지 않는 게 뭐가 있느냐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아름다운 교회에 앉아서 예배를 드리는 것도 정말 저는 하나님의 은혜라 생각해요. 정말 참, 정말 무지하고 답답한 노예처럼 살아가는 것이 이 거룩한 주일날 일하러 가는 거예요. 응? 단돈 십만 원 벌라고. 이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가, 이 가치를 매길 수 없는 이 귀한 날에, 거룩한 주일날에, 복된 주일날에 내 가치를 내가 왕자고 공주인데 거지처럼 만들어가는 것. 이것처럼 안타까운 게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모든 것을 하나님 주시면 되는데, 그걸 가지고 누리면 되는데, 감사하면서 살아가는데 그걸 감사하지 못하고 자기 형편 바라보고 불평불만 원망하면서 옛날에 그 토하던 그 자리로 다시 돌아가는 모습을 볼 때 얼마나 가슴 아픈지 모릅니다. 우리는 감사할 것밖에 없는 거예요. 어떤 교회에서 유럽 여행을 가게 되었답니다. 유럽은 이제 한 나라니까 여러 나라를 관광을 할 수 있게 되어져 있잖아요. 나라를 옮겨갈 때마다 또 버스를 세울 때마다 성도들이 얼마나 물건을 사는지, 야, 저 물건을 어떻게 저 다 가져가려고 하는지 그렇게 사더라는 거예요. 이제 돈이 없어서 못 사겠지 라고 했는데 카드를 그 다음부터 꺼내고 두 개씩 세 개씩 놓고 사더라는 거예요. 무슨 말씀하시려고 저렇게 하나 했더니 목사님 말씀이 헌금하지 않는 것이 <laughs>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믿음이 없어서네. 그렇게 깨달았다는 거예요. 우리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받았는데 하나님께 인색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감사하는 사람이 될 때 하나님께서 더욱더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게 성도의 모습이에요. 다 감사할 것밖에 없어요. 그죠? 바라보는 것마다 뭐 감사할 게밖에 없어요. 감사할 게밖에 없어요. 늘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앞에 옆에 감사할 것밖에 없습니다. 감사할 게밖에 없어요. 예. 다쳐도 감사하고 아파도 감사하고, 그죠? 여러 가지 감사한 일이 다 있는 거예요. 감사하는, 감사하는 사람이 될 때 변하는 거 몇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입술부터 감사하게 되는 거예요. 좋은 일이 있으나 안 좋은 일이 있으나 감사합니다. 그 입술에서 그냥 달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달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 이 층으로 올라오는 계단을 이렇게 보시면 계단 밑에 보면 계단을 받치고 있는 보가 하나가 있어요. 건물하고 이렇게 있어요. 그 보는 제 키보다 좀 낮아가지고요. 이렇게 한 요 정도 키 높이에 이렇게 보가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 보 밑에는 잔디깎기 기계가 있어요. 다 보셔서 아시죠? 이제 엔진 오일 갈 때가 돼서 엔진 오일을 갈고 쫙 예쁘게 갈고, 이야, 한번 당겨본다고 일어서는데 머리 꿍 하고 받쳤어요. 와, 다 이 뭐 얼마나 아픈지 정말 별을 봤어요. <laughs> 너무너무 아픈 거예요.
그 뭐라고 해야 돼? 이씨 이렇게 해야 되겠어요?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이고 예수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여기 있던 뭐 혈전이 다 나온 줄 믿습니다. 이러면서 하는데 눈물이 찔끔하고 나오는 거예요. 너무너무 아픈데 입에서 욕이 안 나오고 <laughs> 예수님 감사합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왜 울었냐면 <laughs> 아파서 울기도 했지만 두 번째는 예수님은 더 아팠는데 못에 찔렸는데 더 채찍에 맞았는데 근데 내 속에서 그 내가 잘못해서 내가 머리를 맞았는데 내 속에서 내가 분노가 나는 거예요. 내가 분노가 나는 거예요. 이 분노가 왜 날까? 이 죄성에서 악함에서 나오거든요. 못 믿으시겠다면 집에 가셔가지고 화장실에 거울 보시면서 쫙 한번 때려보세요. 갑자기 내가 왜 이런 짓을 하고 있지 하면서 속에서 화가 나는 거예요. 그럴 때 쫙 때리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은 저보다 더 아프셨는데. 제 속에서 눈물이 나는 거예요. 서럽기도 하고 갑자기 뭐 모든 게 뭐 갑자기 그렇게 기분 좋다가 모든 게 그냥 아프니까 어? 서럽고 눈물이 나면서 큰데도 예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라고 했어요. 오, 효과가 커요. 어? 그냥 나를 한 대 때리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는 거예요. 어떠한 경우든 입에서 감사가 떠나지 마시기 바랍니다. 감사하는 삶이 그 입술에서 나와야 돼요. 그러면 우리의 감사하는 사람은 물질 생활도 바뀌는 거예요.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드릴 줄 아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로부터 다 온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드린 것에 대해서 아깝게 여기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내가 귀하게 쓰려고 아깝지 않게 쓰려고 그 다음에 생명에 투자를 할 수 있는 마음이 생기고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는 법은 뭘까? 이런 생각이 든다는 거예요. 청지기자, 관리자로서의 사명을 살아가게 되더라는 거예요. 회사에서 자재를 구매하고 지출하거나 공공비용을 지출하는 직책에 있으면요, 이 돈에 대해서 쓰는 거에 대해서 그게 내 일이니까 내 돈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지출할 수 있잖아요. 처음부터대로 지출하면 되는 거예요. 회사 돈이기 때문에 그냥 주는 대로 지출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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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내 일이니까. 근데 만약에 그게 내 돈이라고 생각하면 지출하겠어요? 하나님의 돈을 내 돈이라고 생각하면 그 지출하겠어요? 못하는 거지. 사익이 되는 거죠. 따지고 묻지도 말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것에 대해서 물질 관리 잘 해나갈 수 있는 성도 되시길 바랍니다. 왜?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이기 때문에 나는 공짜로 덤으로 오는 삶이거든요. 물질이거든요. 생명이거든요. 그게 성도의 모습 아니겠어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모든 것을 주셨다는 그런 마음으로 내 자녀들도 관리해주고 내 물질들도 관리하고 심지어 내 몸도 관리하시고 건강하게 그렇게 관리하셔야 돼요. 내 시간도 관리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죠? 하나님께서 주신 거니까.
그러니까 아프지도 말아야 돼요. 그죠? 우리 앞에 옆에 아프지도 말고 죽지도 말자. 아멘. 아멘. 크게 하십시오. 아멘. 아프지도 말고 죽지도 마세요. 네? 그 갈리에 나오는 거죠. 언젠가 부르시면 주님 이제 내가 가겠습니다. 그 죽는 게 아니라 자는 거지. 그죠? 아프지도 말고 죽지도 말아야지. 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건데 왜 함부로 다뤄? 내 몸도 함부로 다루는 몸이 아닌 거예요. 그죠? 어려움이 생기거나 문제가 생기거나 아픔이 올 때 사람이 너무 걱정할 필요도 없는 거야. 너무 애쓰고 힘쓸 필요도 없는 거야. 너무 아프고 슬퍼할 이유도 없는 거예요. 이유가 있겠지. 그 다음에는 하나님께서 축복하실 것을 믿고 그 소망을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마음을 기쁘게 만들어요. 항상 기뻐하라. 왜 명령합니까? 기뻐할 수 없으니까 사람이. 범사에 감사하라. 왜 명령합니까? 사람은 감사하지 못하니까 감사하면서 살아가도록 하는 거예요. 항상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 말 왜? 기도 잘 됩니까? 한 이, 삼 분 앉아있으면 기도 끝 하고 일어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렇게 안 되니까 기도하라는 거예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게 명령 아니겠어요? 우리가 주님 앞에 왔습니다. 모든 것 하나님께서 주신 것 감사하면서 살아가면 좋겠어요. 모든 것을 받았다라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사는 사람들의 특징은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린다면 몸으로도 잘 섬긴다는 거예요. 미국 교회에서 이렇게 참 안타까웠던 것 중에 하나가 비즈니스 때문에 교회를 이렇게 둘러보는 사람들이 많아요. 여기 교인들 몇 명 있나 둘러보고 어, 몇 명 왔네? 그럼 큰 교회 다들 모여요. 이렇게 다 비즈니스 때문에 모여요. 한국 교회는 없는 줄 알았는데 가끔씩 그런 사람들이 일감 찾아서 교회 옮겨 다니는 사람들이 간혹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는 봉사하는 곳이요. 그 은혜에 감사하며 섬기는 거예요. 돈 받고 일하는 것을 무슨 섬긴다고 이야기하겠어요? 가장 대표적으로 섬기는 것 중에 최고가 뭐겠어요? 선교죠. 전도하는 거겠죠. 그 사람을 한 영혼으로 또 예수 믿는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 얼마나 섬겨야, 얼마나 아파해야 되고 눈물을 흘려야 되고 기도해 줘야 되고 손잡아 줘야 되고 같이 울어야 줘야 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래서 섬기는 거예요. 나 같은 죄인도 구원해 주셨는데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뭘까? 내가 섬길 수 있는 일은 뭘까? 늘 고민할 수 있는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나라는 존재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사실을 잊지 아니하기 때문에 그래서 아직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마음, 섬길 수 있는 마음, 같이 아파할 수 있는 마음, 기도해 줄 수 있는 마음, 그게 성도의 섬김 아니겠습니까?
늘 입술에 감사가 넘치길 바랍니다. 입술로도 물질로도 몸으로도 늘 감사하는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 어찌하여 받지 아니한 것처럼 자랑하냐. 인간의 문제는 여기 있다고 생각합니다. 거지에게 먹고 살라고 공짜로 하루에 십만 원씩 주다가 일 년 후에 안 주면 뭐라고 한다고요? 내 돈 내놔라 이런다고 그러죠. 그냥 공짜로 먹고 살라고 십만 원씩 준 건데 일 년 후에 갑자기 안 주면 소송 걸고 소송으로도 안 되면 일 인 시위도 한다고. 주던 돈 왜 안 주냐? 내 돈 내놔라. 이런 거. 저거 보니까 이 뭐 많이 나와요. 거지는 어떻게 살란 말이냐? 내 돈 내놔라. 주다가 안 주면 안 준만 못하다. 내 돈 내놔라. 이게 나라냐? 내 돈 내놔라. 뭐 이런 말들이 많이 들어본 이야기잖아요. 내 아픔이, 내가 잘못 사는 것이 이게 다 나라 탓이고 뭐 다른 사람들 탓이고 다 딴 사람들 탓. 그게 당연한 게 아닌데 다른 사람의 희생이 있고 눈물이 있고 선물이 있고 아픔이 있고 피눈물이 있는 것인데 어찌 받은 것을 받지 않은 것처럼 떠벌릴 수가 있느냐는 거예요. 기독교인들 가운데서 또 간혹 자기가 소유한 모든 것이 창조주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임을 부정하고 내가 이 사업을 했는데 지침이 딱 되고 자수성가한 것처럼 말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내가 사업해서 직장을 잘 다녀서 어디 학원을 잘 다녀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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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자식이 잘 커서 농사를 이걸 지었어. 올해는 고추 농사가 망했는데 난 고추 농사를 잘 지었어. 뭐 이런 어떤 다 자기 영광을 돌리는 사람들이 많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닙니다. 우리 입술에서 배어져 나오는 것은 하나님께서 다 주셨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것입니다. 이렇게 표현해요. 욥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일 장 이십일 절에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사, 나와 싸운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 이름을 찬송받으실지니라. 욥은 당대에 제일 큰 부자로 살다가 망하여 거지가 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고 하나님께서 가져가셨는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찬송 받으십시오. 이런 배짱이 있으니까 더 큰 부자가 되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도 이런 배짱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받은 것은 감사하는 거예요. 왜 받지 않은 것처럼 해요? 내가 부자로 살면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예요. 왜 가난한 것처럼 이야기할 필요 없는 거예요. 내가 또 가난합니까? 내 마음이 부자인 것처럼 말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실 줄 믿고 지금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성도의 모습 아닙니까? 그게 당당한 모습 아니겠어요? 그게 욥의 모습 아니겠냐고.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항구 도시입니다. 그런 말 들어보셨죠? 벌교 가서 주먹 자랑하지 말고, 순천 가서 인물 자랑하지 말고, 여수 가서 돈 자랑하지 마라. 못 들어보셨어요? <laughs> 하여튼 믿음이야. <laughs> 저만 들어봤나? 하여튼 그런 말이 있어요. 여수가 항구 도시잖아요. 그게 좀 가봐도 그렇게 뭐 잘 사는 집 같지는 않지만 거기 가서 돈 자랑하면 안 된대. 알부자들이 많다는 거예요. 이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어, 이십 년 동안 바다 농사 한 번만 잘 지으면 평생 먹고 산다. 사돈에 팔천에 그 자식들까지 먹고 산다는 말 안 들어보셨어요? 바다 농사가 그만큼 이득이 많이 남는 거예요. 뭐 꼬막 장사를 하든 뭘 하든 뭘 하든 간에. 그만큼 항구 도시에는 돈이 많은 거예요. 축복이 많은 거예요. 게다가 고린도라는 도시는요, 로마를 잇는 요충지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사람들이 북적댔겠어요. 뿌리고 가는 돈만 해도 엄청난 부유한 항구 도시였어요. 일할 수 있는 것도 축복이요, 소유하고 있는 것도 축복이요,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으로 누리며 사는 교회가 고린도 교회인데, 받은 것이 있는데 왜 받지 않는 것처럼 그렇게 더벅거리냐 라는 거예요. 예쁜 사람은요, 저 예뻐요 라고 말해야 돼요. 아이고 아닙니다. 그럴 필요 없어요. 예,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제가 예쁜 것도 하나님의 은혜예요. 제가 힘센 것도 하나님의 은혜예요. 뭐 이런 거 자랑할 거 얼마나 많이 있어요. 다 모든 것을 하나님의 은혜로 돌리면 그것이 그대로 축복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게 성도의 모습 아니겠어요? 독일의 한 물리학자는요, 자신의 책상 위에 해골 두 개를 얹어놓고요, 밤이 되면 그 위에 촛불을 켜놓고 언젠가는 나도 저렇게 되겠지 하면서 연구에 몰두했다고 그래요. 해골을 보고. 빨리 깨닫는 분 복이 될 줄 믿습니다. 그게 성도의 모습이에요. 우리가 이 땅 살아가는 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러나 주님께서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보고 계실 거예요. 어떠한 경우라든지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왔으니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성도 되면 좋겠어요. 그게 우리의 전통이 되면 좋겠어요. 소가야교회의 문화가 되면 좋겠어요. 천년기념물 삼백육십팔 호 뭐예요? 삽살개예요. 삽살개. <laughs> 삽살개가 다시 왔어요. 두 마리 죽, 죽었고 <laughs> 웬만하면 안 죽을 것 같은데 <laughs> 세 번째 또 가져가세요 해서 아주 튼실한 놈을, 어, 누구나 욕심내는 놈을, 아, 목사님이 제일 먼저 가져가셔야 됩니다 해서 수컷 제일 덩치 큰 놈, 잘 안 죽을 것 같은 놈을 <laughs> 가져왔어요. 겁이 많은 놈이긴 하지만 이번에는 좀 잘 키워야겠다는 생각합니다.
어, 저 삽사계를 주신 분은 우리 마을 출신이고 우리 소가야교회 출신이고 저희 교회 집사 직분을 받은 분입니다. 큰 부자이기도 합니다. 업계 일 위기도 하고. 그래서 인생에 고민의 흔적도 많고 아픔도 많습니다. 이분이 그런 얘기를 해요. 어, 아주 친한 친구가 세 명이 있답니다. 같이 부부간에 골프도 치러 가고 여행도 가기도 하고 이렇게 했는데, 최근에 이 친한 친구 한 분이 죽은 거예요. 너무너무 가슴이 아프더래요. 사업도 잘했고 엄청난 부자래요. 어, 이거 뭐지? 굉장히 충격을 많이 받았죠. 근데 또 두 번째 이 친구가 혈액암으로 죽을 뻔하다 살아났대요. 죽을 뻔하다 살아났는데 뭐 돈 많고 하니까 뭐 다 어떻게든 살려냈나 봐요. 근데 병원에서 재발하면 우리도 더 이상 어쩔 수가 없습니다 하고 했는데 이번에 재발이 됐대요. 오늘 내일 하나 봐요. 가기 전에 친구야, 나 교회 갈란다 하면서 교회 왔대. 교회 와서 예수 믿고, 내가 이렇게 열심히 살아왔지만 야, 앞으로 천국 갈 걸 생각하니까 이게 뭐 지금까지 살아온 게 아무것도 아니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집사님도 하는 이야기가, 목사님, 행복은 발밑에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목표했던 돈보다 몇 배로 벌었다고 해서 행복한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삼성 이건희 회장 딸이 자살하는 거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작은 것에 감사할 수 있으며 사는 것이 최고의 행복인 것 같습니다. 하면서 어, 설교 말씀을 들어요. 설교 말씀. 이 말은요, 솔로몬도 똑같이 전도서 십이 장 마지막 절에 이 말씀을 해요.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킬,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집에 가서 전도서를 한번 읽어보십시오. 전도서 일 장에는요, 내가 지혜가 충만했고 내가 가진 것이 없을 정도로 많은 것을 가졌고 해본 거 내가 다 해봤다. 근데 끝에 와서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키는 것이 사람의 본분이다. 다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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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더라. 이것이 솔로몬의 고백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다 죄인입니다. 교만할 이유가 전혀 없는 거예요. 우리 모든 것을 주신 분은 하나님이세요.
그걸 안 받은 것처럼 할 필요도 없고 또 받은 것을 가지고 욕심만 채워봐야 아무 소용없는 거예요. 늘 하나님께 감사하고 사랑하고 많은 영혼들 구원해 나가는 귀한 종들 되셔서 우리에게 주신 이 소가야 교회가 사실은 축복의 통로잖아요. 복을 받게 하는 통로예요. 섬길 수 있는 장소가 되어지는 거예요. 같이 아파하고 같이 기도하고 같이 눈물 흘리고 같이 이 고난에 참여하면서 또 축복받는 이 장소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장소예요. 늘 사랑하고 위하고 또 이 땅 우리에게 생명 주신 그날 동안에 늘 감사하며 살아가는 귀한 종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린도 교회가 처해져 있는 항구 도시의 모습이나 우리가 있는 아버지 하나님 이 항구 도시의 모습이나 이천 년 전이나 지금의 시대나 우리가 처해져 있는 많은 부분이 불평불만하고 아버지 하나님 많은 것을 우리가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더 좋은 것을 받으려고 욕심내고 탐욕 부리다가 인생 허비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게 주신 작은 것 하나에 감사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행복이 그리 큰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작은 것에서부터 내게 주신 것을 돌아볼 때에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은혜로 살아가는 종 되게 하셔서 감사로 살아가게 하시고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으로 살아가는 귀한 종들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